아침이 오면 나는 먼저 창문 쪽으로 몸을 돌린다. 예전엔 눈을 뜨는 게 무서웠다. 눈을 뜨면 또 하루가 시작된다는 게 그게 참 버거웠거든. 젊었을 땐 말이 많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말이 줄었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아이들이 각자 삶을 꾸리고 떠난 뒤로는 집안이 너무 조용해졌다. 그 조용함 속에서 나는 자꾸 옛날로 돌아갔다. 그때 내가 그러지 않았더라면, 조금만 더 잘해줬더라면. 생각은 늘 과거에 머물렀다. 그래서 한동안은 아침이 오는 게 싫었다. 눈을 감고 있으면 시간도 멈춘 것 같았으니까. 그런데 어느 날 커튼 사이로 들어온 빛이 내 얼굴에 살짝 닿았다. 아무 뜻 없이 들어온 빛이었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따뜻했다. 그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 아, 나 아직 여기 있구나. 그날 이후로 나는 아침마다 창문을 연다. 거창한 이유는 없다. 그냥 오늘도 내가 살아있다는 걸 확인하고 싶어서다. 햇빛을 받으면 가슴이 조금 펴진다. 숨이 깊어지고 마음이 조용해진다. 누가 옆에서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도 아닌데 혼자서도 괜찮아진다. 예전에 나는 행복하려면 뭔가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사람, 돈, 미래, 계획. 그런데 지금의 나는 안다. 행복은 지금 느끼는 것이라는 걸. 과거의 슬픔이 사라진 건 아니다. 잊은 것도 아니다. 다만 그 슬픔 위에 오늘의 햇빛을 올려놓았을 뿐이다. 가끔은 남편 생각이 난다. 가끔은 울컥할 때도 있다. 그래도 이제는 그 감정에 휩쓸려 하루를 버리진 않는다. 나는 오늘을 산다. 지금 숨 쉬고, 지금 따뜻함을 느끼고, 지금 미소를 짓는다. 이 나이가 되어서야 알게 된 게 있다. 과거를 붙잡고 있으면 현재가 손에서 빠져나간다는 것. 그래서 나는 오늘도 창문을 연다. 빛을 받는다. 그리고 속으로 말한다. 춘복아, 오늘은 오늘로 충분하다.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이상하게도 하루가 나를 괴롭히지 않는다. 내 삶은 더 이상 슬픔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내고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행복하다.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다.